성공적인 명품 수선 창업 비결. 안녕하세요. 오늘은 여러분과 함께 명품 수선 창업에 대해 이야기하려고 합니다. 명품 가방이나 신발, 옷을 새 것처럼 복원하는 기술은 최근에 큰 주목을 받고 있는데요. 창업에 관심이 있는 분들에게 유용한 팁과 현실적인 조언을 드릴 예정이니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텍스트 명품 수선 창업 비결 지금 시작합니다. 요즘 명품 수선이 왜 인기 있는 사업인지 아시나요? 명품 소비가 늘면서 오래된 제품을 수선하려는 수요도 덩달아 증가하고 있습니다. 특히 한정판 제품을 복원할 수 있는 기술은 큰 가치를 인정받고 있죠. 그렇다면 어떻게 이 시장에 성공적으로 진입할 수 있을까요? 첫 번째는 기술입니다. 명품 수선의 핵심은 세밀함과 품질 관리인데요. 저도 처음에는 기본 바느질부터 시작해서 가죽 염색, 금속 부품 교체 기술을 배웠습니다. 여기 보이는 이 가방, 원래는 이렇게 낡아 있었는데 복원 후 새 것처럼 되었죠. 명품 수선 창업에는 초기 비용이 꽤 들어갑니다. 장비, 교육, 매장 임대료 등을 생각하면 최소 오천만 원 정도가 필요할 수 있어요. 하지만 모든 것을 한꺼번에 하지 말고 소규모로 시작해서 점차 확장하는 것도 방법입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건 고객 관리입니다. 명품 고객은 고품질 서비스를 기대하기 때문에 신뢰를 얻는 게 중요하죠. 에스엔에스를 활용한 포트폴리오 공개와 리뷰 관리도 필수입니다. 제가 가장 효과적이었던 방법은 바로 고객의 before and after를 공유하는 것이었어요. 오늘 이야기가 도움이 되셨나요? 댓글로 질문을 남겨주시면 답변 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의 창업 여정을 응원하며 다음에도 유익한 정보로 찾아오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